오, 천개 상징의 이타심 비전 마법사. 이러면은 천개 쪽으로 가면 전부 다 활성할 수 있겠는데요. 개꿀입니다. 안녕하세요. 롤체하는 유튜버 hakong 입니다. 오늘은 조련사 감시자 뒤집개판 혹은 천개 증강 나왔을 때 정말 쉽고 강하게 순방하는, 그리고 일 위까지도 가능한 천개덱 준비해서 왔습니다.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게임 시작하겠습니다. 오, 조련사 감시자판이네요. 오, 천개 상징의 이타심 비전 마법사. 이러면은 천개 쪽으로 가면 전부 다 활성할 수 있겠는데요. 개꿀입니다. 근데 다른 게 없어서 천개 상징만 하나 보고 천개 쪽으로 가도 순방에서 일 등까지도 무난한, 무난하니까 천개 상징이나 나오시면은 천개 덱으로 방향 잡으시면 됩니다. 이거는 이타심 리븐 집으면서 갈게요. 이건 이상주의 먹도록 할게요. 이상주의가 다른 덱에는 정말 쓸모가 없는데 천개랑 사신 덱에는 참 좋은 증강입니다. 천개 챔피언들은 정손만 넣어줘도 충분히 강해서 참 잘 어울리거든요. 우선 정손 창고에 두 개는 좀 아까우니까 음, 아리 붙이면서 아리한테 쓰면서 갈게요. 니코도 니코지만 천개 덱에서는 후반까지 탱커로 사용할 수 있어서 가고일까지 넣어둘게요. 이깁니다. 좋아요. 음, 이거 지는 것 같습니다. 이 천개가 오, 육 정도 시너지가 모이기 전까지는 앞라인이 빈약해서 지는 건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도 후, 후반 포텐이 확실하니까 걱정 마시고 가시면 됩니다. 이깁니다. 좋아요. 엎치고 육천 개까지 바로 맞춰주도록 할게요. 이제 좀 강할 것 같습니다. 좋아요. 정손도 카직스나 키아나 넣어두고 사용할게요. 키아나한테 쓸게요. 이거는 육천 개 정도 되면 이제 모든 유닛이 강해지거든요. 전투 좀 볼게요. 스테라까지 만들어 주겠습니다. 지금 제가 다 일 코스트거든요. 천 개 상징만 하나 있어도 강합니다. 좋아요. 케인, 케인이 나왔네요. 이거는 우선 집어두면서 가겠습니다. 천개덱에 케인, 리신 이렇게 먼저 붙은 유닛 이성 써주시면 되거든요. 팔 레벨 단계. 저는 케인을 좀 선호하긴 해서, 어, 케인 나온 거 아주 좋습니다. 맛있어요. 이깁니다. 좋아요.
여기서는 엎치고 케인까지 넣어주면서 갈게요. 케인 정손환도 만들어주고 아주 강하게 갑니다. 이거 벌써 순방할 것 같아요. 느낌이. <laughs> 좋아요. 이깁니다. 좋아요. 증강, 플레 증강이네요. 좀 돌려볼게요. 판도라? 음, 판도라 제가 정손 찍어낼 수 있어서 진짜 좋을 것 같거든요. 우선 좀 돌려볼게요. 이거는 판도라 아이템 먹도록 할게요. 소라카 붙여주고, 오, 찬밤끝까지 나왔어요. 이거는 케인한테 바로 넣어줄게요. 어, 너무 셀 것 같은데요, 벌써? 좋아요. 맛있습니다. 지금 카직스 빼고 일성인데 굉장히 강합니다. 이겨요. 어, 이거는 무한 자석 제거기 저한테 너무 맛있죠? 이거는 오골드보다 무한 자석 제거기 먹도록 할게요. 지금 키아나가 이성에 안 붙어서 템 넣어준 게 조금 아쉬웠는데, 이러면은 카직스랑 케인한테 템 넣으면서 야무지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주 좋아요. 이거 팔 렙까지 프리패스로 가겠습니다. 이거 저봤자 한두 번밖에 안 질 것 같아요. 다 이길 수도 있고. 아, 이깁니다. <laughs> 좋아요. 이거는 정손 하나 더 만들어 줄게요. 이게 사신이랑 천개는 글러브 들어간 아이템이 너무 잘 어울리거든요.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그냥 치고 삼타심까지 또 받아줄게요. 다 일성이에요 지금. 소라카랑 앞라인이. 얘가 지금 요네 이성에다가 어우, 지금 삼일치까지 들어갔는데 뭐 제가 그냥 이기는 것 같습니다. 좋아요. 어, 조합 아이템 모루? 너무 맛있습니다. 지금 제가 판도라 상자 먹어놓은 상태인데 이러면 정손 또 계속 찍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주 나이스합니다. 아, 정손 바로 네 개 만들어 줄게요. 이거는 아무거나 먹고 템 그냥 돌려주겠습니다. 어, 이거 집니다. 아쉬워요.
머리 숙이라고 했지?
어, 이렐리아 바로 나왔어요. 앞라인 좀 돌, 붙일 겸 돌려봤는데 이러면은 이렐리안 잠깐 써줄게요.
행동으로 전해주지.
이타심 내리면서 카직스템 빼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하긴 질렸어.
여기서 앞라인 니코 말파 좀 붙이려고 돌려볼게요. 어? 오공 나왔어요. 아, 진짜 <laughs> 너무 재밌어요, 롤체. 이거는 일 회 팔고 오공에 템 넣어주면서 칠천 개 받을게요. 아, 너무 맛있네요, 이거. <laughs> 이거는 바로 그냥 엎쳐서 팔 레벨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라인이고 뭐고 안 붙여도 될 것 같아요. 칠천 개라서. 템도 워모그 하나 더 만들어 줄게요, 앞라인에. 좋아요. 얘가 지금 풀템 들어간 가렌 증강 지금 이야기꾼이거든요. 여기는 사실상 제가 지금 져야 되는 게 맞는데 지금 일성짜리로 두드려 팹니다. 칠천 개. 여러분 칠천 개 꼭 하세요. 진짜 개꿀입니다. 증강 보도록 할게요. 제가 지금 아이템이 너무 예쁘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거는 보석연꽃 먹으면서 딜 그냥 확실하게 늘려주겠습니다. 그래서 엎치고 삼타심 다시 좀 맞춰줄게요. 립은 일성짜리 아주 왔다갔다 아주 야무지게 쓰고 있습니다. 천 개에서는 저 모렐로 만들어서 넣는 게 참 쉽지가 않은데 저는 소라카랑 라칸한테 모렐로를 좀 넣어서 사용을 하거든요. 저희가 지금 아무래도 천 개 덱은 모렐로 붙일 게 없어서 이건 그렇게 모렐로는 좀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깁니다. 좋아요. 얘가 지금 팔 렙에 돈을 바닥까지 털었어요. 오공, 우와, 오공 피읍 보세요. 이건 진짜 화가 납니다. 화가 나. 상대편 입장에서는. 캔을 잡자니 밤끄짓지. 오공은 피읍을 저렇게 해버리지. 아, 맛있습니다. 아주. 아, 라칸이랑 오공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이거는 그냥 남는 거 먹도록 할게요. 일 등이라. 오, 라칸까지 지금 나와줬습니다. 리븐 대신에 넣으면서 지금 니코가 아직도 일성이라 탱템을 라칸한테 몰아줄게요. 아, 좋아요. 그럼 모렐로도 다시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지금 사신덱인데 사신덱도 딜이 지금 굉장히 강한데 저거 일성짜리를 못 잡아요. 칠천 개 강합니다. 진짜 좋아요.
이거는 유물 먹도록 할게요. 여기서는 죽음의 저항 먹는 방향으로 해서 라칸을 탱템을 좀 마저 넣어줄게요. 라칸이 이게 딜도 하고 탱도 하고 이게 미친 챔프입니다. 저거 한번 보세요. 좋아요. 여기도 지금 사신 케인을 쓰고 있네요. 케인이 좀 많아서 생각보다 쓰는 사람이 이건 이성작을 하는 것보다 오코스트로 지금 아이템 옮겨주면서 value up 하는 게 훨씬 더 빠르고 강할 것 같습니다. 저, 저쪽도 지금 굉장히 강한 조합인데 지금 어이없죠? 이깁니다.
이제 한 예.
어? 갑자기 우디르가 두 마리네요. 이거. 이거는 화끈하게 엎치고 우디르까지 넣을게요. 우디르에 정손까지 하나 또 만들어주면서 오정손 파티 한번 하겠습니다. 좋아요. 와, 가렌 영웅 증강 이거 상대가 안 됩니다. 아, 좋아요. 칠천 개 진짜 꿀입니다. 꿀. 이깁니다. 좋아요. 오, 이깁니다. 아주 찬밤끝 잘 쓰고 있어요. 좋아요. 팔 연승입니다. 이거 라칸이 라위를 들고 있어서 아무도 안 먹네요. 이거 제가 먹도록 할게요. 저는 판도라라서 좋아요. 개꿀입니다. 이제 좀 돌려볼게요. 어, 라칸 이성 좋아요.
그제 덤비겠다.
세트, 이렐리아 페어. 이거 이렐은 안 쓸 것 같아서 다시 팔고 돌려볼게요. 리신. 지금은 케인이나 세트, 리신 먼저 붙는 거 사용하도록 할게요. 어느 게 들어가도 천 개의 딜을 받고 있어서 너무 좋거든요. 그래도 오 코인 세트가 붙어서 쓰는 게 가장 강하긴 합니다. 좋아요. 아, 집니다. 괜찮아요. 저 지금 메인 유닛이 다 일성입니다. 지금 팔 연승 한 개 신기한 거예요, 지금.
오공 페어 나이스. 지금 무한의 대검으로 아까 라이 먹은 게 바뀌었거든요. 무한의 대검이 세트랑 진짜 잘 어울려서 이거는 케인이랑 리신 쓰는 거보다는 세트가 들어가면서 아이템도 넣어주는 게 가장 셀 것 같습니다. 세트까지 이성이 붙으면 템 좀 정리 좀 해줄게요. 좋아요. 이렇게 갈게요. 아, 아직은 집니다. 괜찮아요.
없다면 총알도
자, 다시 좀 돌려볼게요.
마지막으로 야채를 먹은 적 없는데.
오, 세트, 세트 나이스. 세트 이성 붙일게요. 이건 정손 먹도록 할게요. 이게 이상주의가 정손 들어간 챔피언이 세지는 거라서 정손을 라칸도 하나 넣어줄게요. 이러면 깔끔하게 오코 유닛에 정손이 지금 전부 들어가 있어요. 아, 사신이 아직은 그래도 확실히 세긴 셉니다. 우선은 좀 더 붙여볼게요. 지금 사신 두 명이랑 지금 천 개 더 남은 거예요. 지금 사 코 삼성 보는 덱은 없는 것 같아가지고 견제도 괜찮아서 지금은 오공한테 니코 쓰면서 우디로도 마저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전투를 보시면 아주 보는 맛이 다를 겁니다. 칠천 개에 오코가 이렇게 네 마리 정도가 이성이 붙여주면은 일 등까지도 가능하고 전투 구도도 너무 재밌습니다. 한번 볼게요. 자, 저는 할 거 끝났어요. 이제 배치나 조금 신경 써주면 좋을 것 같은데 뭐 배치도 딱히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자, 전투 보겠습니다. 이제 아까 제가 당했던 제가 아닙니다. 이제.
귀여운 귀엽다.
아, 전투 구도가 이제 상대가 안 되네요. 이깁니다. 좋아요. 한 명 남았네요. 적군이 이제. 결국엔 사신덱이 올라왔습니다. 전투 보겠습니다.
아, <laughs> 상대가 안 됩니다. 뭐 다 피가 풀피예요? 이깁니다. 저는 뭐 이제 붙일 게 없어가지고 상대편 구경 좀 하겠습니다. 어떻게 좀 밸류업을 하는지. 네? 판, 판매합니다 지금. 네? <laughs> 요네한테 화가 많이 났었나봐요. 요네 찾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laughs> 붙이긴 붙였네요. <laughs> 게임 이렇게 마무리하면서 일 등 할 것 같습니다. 좋아요. 이깁니다. 오늘은 천계상징 하나면 순방부터 일 위까지도 가능한 천계덱 알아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롤체하는 유튜버 hakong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